도착하니까 엄청 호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일단은 저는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일단 빨간색 썽태우를 타고 갈 거예요. 일단 썽태우 있는 쪽으로 가볼게요. 일단 잘 모르겠어서 지나가는 썽태우를 타고 타패 게이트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타패 게이트에서 숙소까지는 좀 걸어가야 되는데 한 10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숙소까지 가려면 개인적으로 타야 될 것 같아서 그냥 걸어가려고. 50바트예요. 네, 50바트에 지나가는 썽태우를 타고 갑니다. 혼자 여행하는 게 이럴 때는 좀 불편해요. 왜냐면 여럿이면은 교통비를 나눠 부담하면 되는데 혼자는 교통비가 좀 부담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무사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걷지 뭐. 어쩔 수 없죠. 타페 게이트에서 내렸습니다. 와, 여기 비둘기의 성지라더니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비둘기 엄청 많아요. 아, 어떡해. 비둘기 밥 주시나 봐요. 아침에 비둘기 밥 주니까 나 저길 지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저기 아저씨, 저 지나갈 수가 없어요. 태국은 이렇게 길이, 특히 치앙마이 길이 되게 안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캐리어를 끌고 가기가 정말 힘듭니다. 길 상태가 이게 도로인데 도로가 다 울퉁불퉁하고 막 이래서 캐리어 끌고 가기 힘들어요. 제가 치앙마이에서 이틀 동안 묵을 일단 올드타운 내에서 이틀 동안 묵은 Malee Hotel입니다. 평점이 좋고 후기가 좋아서 왔는데 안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체크인 시간이 많이 남아서 짐을 맡겨놓고 아침을 먹으러 갔습니다.
그 유명한 블루누들 집에 왔는데 아직 오픈 안 했어요. 9시부터 오픈이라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기차 타고 오니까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커피 마시고 있기도 애매하고 여기 앞에 앉아가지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힘들다.
네, 드디어 오픈했습니다. 가격은 50밧, 60밧이고요. 와, 진짜 싸다. 지금 여러 국수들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여기 갈비국수 유명하니까 저는 국물 있는 국수를 먹을게요. 8번이 베스트인가 봐요. 8번 갈비국수가 제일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 밀크티도 하나 시킬 거예요.
한쪽에선 이렇게 언제부터 끓인지 알 수 없는 육수를 푹 끓이고 있었어요. 와, 육수 색깔 죽입니다.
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블루누들 소고기 국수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타이 아이스티입니다. 태국 아이스티는 무조건 오시면 태국에서 꼭 드셔보셔야 돼요. 진짜 맛있어요. 엄청 진하고 저는 커피도 좋아하지만 아이스티도 엄청 좋아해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국물은 좀 맑은 편이네요, 색깔이. 그리고 위에 또 갈비가 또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맛있겠어요. 오늘 제가 첫 번째 손님입니다. 타이 밀크티 먼저. 엄청 진하고 그 특유의 약간 흙맛 같은 그런 게 있어요. 타이 밀크티는 약간 홍차에 특유의 그 약간 흙맛 같은 게 많이 나는데 우유랑 섞여서 정말 맛있어요. 달아요. 이렇게 고기가 덩어리채로 크게 들어있고요. 방콕에 있는 나이소이, 카오산에 있는 나이소이랑 좀 비슷한데 국물이 여기가 훨씬 더 맑아요, 색깔이. 그리고 면은 가장 기본 면으로 시켰고요. 국물이 엄청 맑습니다. 맛있어요. 딱 그 갈비탕에 간장 늠름 맛? 네, 딱 그 맛이에요. 여기가 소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있고 한국에서 이렇게 소고기 많이 넣고 팔면 이 가격에 팔 수가 없죠. 이게 스몰인데 70바트예요. 치앙마이라 더 싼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그 방콕에 카오산 나이소이가 저는 더 제 입맛에 맞고요. 고기 양은 비슷한데 고기가 좀 더 부드러워요. 나이소이는 그 입에서 녹는 소고기 맛인데 여기는 살짝 질긴 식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이소이가 더 좋고요. 양은 스몰인데 이게 국수 양은 여기가 더 많아요. 여기는 스몰 드셔도 충분합니다. 나이소이는 고수가 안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 기본적으로 고수가 들어가요. 보니까 고수가 있는 것 같아요. 국물에서도 고수 맛이 좀 나는데, 그래서 고수 싫어하시는 분은 ไม่ใส่ผักชี 하면 돼요. ผักชี가 고수인데 고수 빼달라고 하면 돼요. 근데 저는 고수를 너무 좋아해서 상관없는데 개인적으로 갈비국수는 고수 없는 게 더 맛있는 것 같긴 해요. 20분 기다리고 먹는 1번 손님 맛있어요. 치앙마이 첫 식사입니다.
다시 숙소로 돌아와 체크인을 했어요. 말리 호텔은 올드타운 내에 있는 숙소로 1박에 4만원대로 예약했지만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숙소였어요. 창밖의 view는 바로 또 앞에 도로view입니다.
그 전에 벽view에서 이틀 동안 머물고 벽view를 떠나서 이렇게 view 있는 데를 오니까 행복하네요. 너무 쾌적해요. 욕실이 약간 반투명이라서 조금 살짝 부끄럽긴 한데 전 혼자니까 상관없죠. 네, 편의점 갔다 왔고요. 오늘 점심은 밤기차 타고 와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샤워하고 점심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점심은요. 짜잔! 바로 세븐일레븐에서 산 음식들입니다. 총 100밧 들었고요. 100밧어치 세븐일레븐에서는 뭘 살 수 있을까? 네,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 인기 많은 샌드위치라고 해야 되나요? 직접 데워주는 29바트짜리 샌드위치입니다. 이 안에 치즈 들어있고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이거 29바트이고요. 요거 사왔습니다. 요거 직접 이렇게 사면은 그 편의점에서 데워줘요. 이거 29밧. 그리고 이 요거트, 그릭 요거트인데 위에 시리얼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요게 굉장히 저렴해서 한국에서 좀 먹기 힘든 과자들은 그 요거트 있잖아요. 약간 그런 버전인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샀고요. 그리고 태국은 nuts류가 되게 싸요. 그래서 캐슈넛인데 honey bar, honey roasted 된 캐슈넛 하나 샀고요. 그리고 네, 콜라랑 얼음이랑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총 여기까지가 요렇게가 100바트 들었습니다. 100바트면 4,000원 조금 넘는데 오늘 점심은 이렇게 때울 거고요. 그리고 여기 호텔, 말리 호텔에서는 또 1층에 간식을 무료로 가져갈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1층에서 간식도 몇 개 가져왔어요. 바나나, 귀여운 애기 바나나랑 쿠키 과자들, 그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점심을 이걸로 때우고 좀 쉬었다가 해가 좀 질 때, 지금 밖에가 엄청 덥거든요. 그래서 해가 조금 질라고 할 때 나가서 오늘 올드타운이라서 사원을 좀 돌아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점심은 얘네로 해결하겠습니다. 여기는 Wat Pantao고요. 네, 올드타운 내에는 사원이 이렇게 많아서 크고 작은 사원들을 같이 둘러보시면 좋고요. 네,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 비가 올 것 같은데 우산은 갖고 나왔습니다. 지금 우기에 접어드는 시기라서 하루에 한 번씩 비가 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산은 필수입니다. 좀 이따 갈 사원은 되게 큰 사원이에요. 올드타운 안에서. 네, 여기는 Wat Chedi Luang이고요. 여기 이렇게 티켓을 팔아요. 티켓 사서 들어가겠습니다. 복장 규정이 있으니까 규정 맞춰서 짧은 치마나 짧은 바지, 민소매는 안 됩니다. 해질녘이 오니까 훨씬 분위기 있네요. 네, 엄청 경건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방콕에 있는 사원들하고는 조금 느낌이 틀리고요. 거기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 방콕은. 근데 여기는 좀 한가해가지고 좀 여유롭게 돌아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너무 멋집니다. 저 뒤에
ตรงกับวันเสาร์ที่
예전에 이제 외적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높게 입구가 지어진 것 같은데 너무 경건해집니다.
จารีตในการปฏิบัติพร้อมใจกัน
이 웅장함을 카메라가 담지 못합니다.
น้ำพระพุทธมนต์
네.
ไว้สำหรับอำนวยความสะดวก ทั้งหลายในยามที่ญาติโยมมาขอน้ำพระพุทธมนต์ของวัด
실제로 봐야 될 것 같은 정도. 진짜 너무 멋있어서 계속 여기서 이 소리 들으면서 계속 보고 있게 돼요.
너무 마음이 경건해지고 여기는 치앙마이 오시면 꼭 추천합니다. 방콕에서는 사원을 제가 와다룬 사원밖에 잘 안 가거든요. 네, 왓포나 아니면 왕궁은 잘 안 가는데 여기는 진짜 너무 멋집니다. 강추. 네, 오후 시간에 나오니까 되게 좋은 게 일단 덥지가 않고요, 많이. 그리고 사람이 별로 없고요. 아침 일찍이나 오후 시간에 추천드립니다. 해지기 전이라서 지금 바람은 좀 부는데 사람도 별로 없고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니까 앞이랑 옆이 다 느낌이 틀려요. 그래서 꼭 오시면 앞에만 보시지 말고 돌아서 한 바퀴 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금으로 된, 금박으로 된 이제 빅부다상들이 이렇게 있고요. 누워있는 와불이 있습니다. 방콕에 있는 왓포에 있는 와불만큼 크지는 않아요. 그건 엄청 크거든요. 그래도 멋집니다. 엄청. 누워 계신 부처님이에요. 지금 저는 토요 마켓에 가고 있습니다. 일부러 치앙마이에 토요일, 일요일 껴서 왔어요. 왜냐면 여기 주말 그 마켓이 있거든요. 딱히 살 거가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네, 주말에 와서 방콕에 있는 것보다 여기 주말에만 하는 야시장 보러 와서 지금 가고 있고, 주말에 올드타운에서 일단 숙소를 잡은 이유는 걸어서 토요마켓, 일요마켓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올드타운 쪽에 먼저 이틀 숙박을 했고요. 호텔은 아주 만족입니다. 네, Malee Hotel 진짜 최고예요. 네, 이렇게 저렴하게 좋은 숙소에서 머물 수 있다는 게 치앙마이를 떠나고 싶지 않아요. 방콕에 가기 싫어요. 너무 좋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토요 마켓 시장입니다. 이렇게 쭉 길 따라서 가게들이 줄지어 있고요. 너무 배고파서 음식을 먼저 먹겠습니다. 많다, 먹을 거. 우와, 저 안쪽에도 다 쫙 있어. 여기 바깥쪽도 있고요. 아, 나 쏨땀하고 너무 먹고 싶어요. 지금 태국에 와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쏨땀인데 쏨땀을 아예 한 번도 하나도 못 먹었거든요. 지금 국수만 계속 먹고 있어. 아, 국수 좋아하긴 한데 이거 구경도 구경인데 일단 어우, 맛있겠다.
네, 일단 먹을 거부터 먹어야 되겠습니다. 자리를 잡고 더 붐비기 전에, 지금 저 안쪽에 이렇게 사람들 앉아 있거든요. 붐비기 전에 앉아서 음식을 먹고 갈게요. 맥주 먹고 싶은데 맥주가 있을래나? 여기 쏨땀이 있는 것 같아요. 사디카 쏨땀 아우 페펫. 일단 세븐일레븐에서 맥주를 사왔고요. 그리고 쏨땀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볶음밥 하나 시켰고요. 오늘 저녁은 볶음밥하고 같이 먹을 거예요. 네. 볶음밥은 해산물 볶음밥입니다. 거기에다가 계란 얹었고요. 요렇게 60밧, 요거 50밧이고요. 그 다음 맥주까지, 맥주랑 얼음컵까지 이렇게 샀어요. 네, 오늘의 저녁입니다. 행복한 저녁. 네, 술 레오죠. 아, 찍으면서 하니까 잘 안 되네. 자, 얼음에다가 태국에서는 야외에서 먹기 때문에 금방 맥주가 식어요. 그래서 조금 묽더라도 저는 꼭 얼음에다가 넣어서 먹고요. 도수가 우리나라 맥주보다는 좀 원래 높아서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 시킨 쏨땀과 안에 볶음밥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맥주 잘 안 먹는데 네, 이 맛에 여기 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맥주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맥주는 세븐일레븐에서 사와야 되고요. 여기 안에서는 술을 안 팔아서, 근데 술을 사다가 마셔도 돼요. 사왔고 쏨땀이에요. 맵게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양을 엄청 많이 줬어. 먹어볼게요. 네, 고추 보이시죠? 맵게 해달랬더니 엄청 고추 많이 넣어가지고 엄청 매워요. 와, 진짜 맵다. 자, 그리고 볶음밥은 지금 좀 먹다가 보여드리는데 해산물 볶음밥이어서 이렇게 오징어 있고요. 새우 한 개 들어있고 계란은 추가로 시켰고요. 그 다음에 홍합. 맛이 벌써부터 사람이 많아요. 당연히 먹을 것들도 팔고요. 수공예품, 김치를 팔아요. 오.
너무 귀여운 주머니. 이렇게 골목 하나를 쭉 막아놓고선 토요일날 저녁에 야시장이 쓰는데 규모는 Sunday market이 더 클 것 같아요. 물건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하더라고요.
ลองดู
그 로망 이름님이 그 유튜브에서 저 소녀를 보고 눈물을 흘리셨던 그 영상을 아까 숙소에서 보고 나왔는데요. 네, 유튜버 로망 이름님 제가 아주 좋아합니다. 이 소녀가 education을 위해서 노래를 하는데 이 소녀를 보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돈을 허투루 쓰지 않으시겠다고 하면서. 그땐 Sunday market에서 이 친구를 본 것 같았는데 지금은 Saturday market에서 노래하네요. 저도 꼭 꿈을 이뤘으면 좋겠어요. 실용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시간이 7시가 다 돼가니까 사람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네, 진짜 많습니다. 간식 같은 거 같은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6피스에 49밧이에요. 49밧이에요. 네, 요거 간식 샀어요. 무슨 맛일지 모르겠어요. 풀빵 같은 맛일 것 같은데? 잠깐 앉아서 먹어봐야 되겠어. 궁금합니다. 네, 야시장에서 산 간식 같은 거요. 풀빵 같은 건데 49밧이에요. 6개. 먹어볼게요. 코코넛 풀빵 같은 맛? 맛별로 샀는데 안에 이렇게 크림처럼 들어있는데 6개까지는 못 먹겠어요. 순정 황도. 이게 몸에 좋은 건가요? 많은 분들이 앉아가지고 고르고 있어요. 반지를.
너무 귀여운 코끼리 키링을 네 마리를 살라고요. 네 마리에 100밧입니다. 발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여기 진짜 싸요. 30분에 80밧이에요. 야시장에 오면은 발 마사지 꼭 받아야 돼요. 지금 신나는 발.
야시장 갔다가 비가 올 것 같아요. 얼른 가려고. 되게 오랜만에 거의 오랜만이다. 한 10년 만에.